아, 에스케이도 지금 뭐다? V프로젝트 죽으라고 고발당하고 있어요. 북부지검에서 부대표님이 검사실에 연락을 해보니까 뭐다? 서울지방경찰청으로 간 배, 최태원의 특가 배임 혐의도 북부지검이 다시 오검사가 가져갔다. 조세포탈 혐의도 오검사가 가져갔다. 그거 우리가 지금 계속 푸시하고 있어요. 검찰에다가. 오검사가 어떤 사람입니까? 공인회계사로 삼일회계법인 감사까지 불법까지 조져낸 우리나라 일 등 회계법인까지 수사해서 조져낸 회계사 출신이에요. 그 사람이 지금 뭐하고 있다? 어, 에스케이 그 최태원의 지배 구조를 높여주기 위해서 천육백 원의 일감을 합병전에 몰아준 그 V프로젝트 사건을 뭐하고 있다? 어, 수사하고 있다. 우리가 태강, 태강그룹 이호진 회장 구속 사건 제 관여된 거 아시죠? 우리 회사 죽이려고 하길래. 이번에 똑같아. 죽이려고 하면 죽어야지. 하루에 두세 시간씩 엎드려 기도하는데 자꾸 공격을 하면 죽어야지. 안 그래요? 자, 그래서 지금 이십일 그램도 김건희가 운영한 코바나 컨텐츠 주최 전시회를 후 수억 원 후원했어요. 그리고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 설계 시공까지 맡은 자가 누구다? 이십일 그램이었다.